오늘 이 동탄구동 목동 이 자리에서 처음 선거 4번 동안 처음 이준석의 부모님께서 올라오셔서 여러분들 앞에 마이크를 잡고 아들놈 당선되게 도와달라고 호소하고 싶다고 합니다. 부모님 잠시 올라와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처음입니다. 이준석의 아버지, 지금의 이준석을 만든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아들이 10여 년 정치하면서 제가 매번 선거 치를 때마다 또 한 번씩 낙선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 다짐한 게 있습니다. 제 가슴 속에는 왼쪽 가슴은 정치인 아들 이준석, 오른쪽 가슴엔 내가 배 아파 난 가슴으로 낳은 아들 이준석. 그래야지만이 버틸 수 있는 게 정치인 가족입니다. 제가 요즘 선거운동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그렇게 똑똑한 아들이 선거에 3번 떨어지고 또한 당대표에서 물러날 때 얼마나 힘들었냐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정말 공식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우리가 칼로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낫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인 아들 이준석이 당대표에서 물러날 때 그 힘든 과정을 지켜보는 엄마는 심장에 칼이 꽂힌 듯한 그런 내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참 선거운동하면서 어떤 아버님, 어머님은 같이 울어주시고 그런 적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일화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준석이가 정말 그 당대표직에서 물러날 때 여러분 힘든 과정 언론을 통해서 다 지켜보셨을 겁니다. 예, 징계받는 과정 혹은 가처분 그 법적인 과정을 거치는 과정 등등 정말 그 힘든 과정을 지켜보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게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부러 아들과 부딪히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항상 아들이 귀가하지 않는 시간에 집에 가서 청소해놓고 뭐 먹을 거라도 챙겨놓고 그러던 어느 날, 아마 그날이 당대표 물러나는 날인가 그러다가 한 12시 넘어서 우연찮게 부딪혔어요. 그래 아들 얼굴을 보니까 좀 얼굴이 이렇게 좀 술을 한잔 했는지 좀 불그스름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 아들을 오랜만에 보는 순간에 그냥 정치고 뭐고 그냥 와락 껴안고 준석아 힘들지라고 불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준석아 그러는 순간에 아들이 기억할는지 모르겠지만은 엄마 힘들지라는 말을 하지 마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내가 아 맞아, 내가 이 힘들게 버티고 있는 아들 앞에서 내가 힘들지라고 얘기하면 우리 아들이 무너지겠구나. 그래서 제가 정말 눈물을 삼키고 돌아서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준석아 엄마 냉장고에 밥 해놨으니 내일 아침 챙겨 먹어. 그러고는 집을 나왔습니다. 그러고 아파트 주차장에서 혼자 한 3시간을 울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운 게 슬퍼서 운 게 아니라, 그래 아들이 앞으로도 정치를 계속 할 건데 우리 준석이가 무너지지 않으려면은 내가 강해져야 돼. 내가 인내해야 돼. 엄마가 더 강해져야 돼. 그날 이후로 아들을 볼 때 저는 아들보다 더 당당한 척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친인척과 친구들이 저한테 문자와 카톡과 많은 전화를 하면서 준석이 엄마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 어떻게? 막 그럴 때마다 저는 너무나 당당한 척을 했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원래 정치인이라는 거는 반은 내 편이고 반은 안티예요. 정치는 원래 그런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괜찮아요. 늘 지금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 앞에 꼬맹이를 보니까 우리 준석이 어릴 때 생각이 나가지고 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밤에 준석이 당대표 물러나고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기도 많이 했습니다. 신부님한테도 많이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은 단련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선거를 나오려니까 준석이가 어머니 나오실 필요 없어요. 그만 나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안 올라 그랬어요. 또 떨어지면 어떡하나. 정말 내가 떨어지면 내가 어떡한 게 아니라 우리 준석이 어떡하나. 그래서 안 나올라 그랬는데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그럼 우리 가서 그냥 주민들 만나나 보자. 그러고 나왔어요. 그게 너무 의외였어요. 예. 그래서 정말 남편하고 둘이가 얘기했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가 40세 아들을 위한 마지막 봉사라 생각하고 우리 한 달만 열심히 해보자. 그러고 정말 저희들은 선거운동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동네마다 주민들을 만나는 기분으로 다녔어요. 그런데 너무 의외였어요. 왜 왔냐가 아니라 잘 왔습니다. 동탄에 잘 왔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이준석이 엄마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다니면서 나날이 갈수록 저희들이 처음에는 좀 어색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늘 살던 늘 선거운동하던 상계동이 아니라 이 낯선 동네라 가지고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날이 갈수록 엄마 아빠라 그러면은 먼저 달려오셔갖고 진짜 엄마 아빠냐 그러면서 용기 주시고 진짜 제 나이 때 어머님도 너무너무 같이 많이 울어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울면서 안으면서 부대끼면서 지금은 몇 번씩 만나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 용기가 생겨가지고 한 일주일 전부터는 우리 준석이 꼭 국회로 보내야 됩니다. 우리 준석이라고 하는 말씀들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들어도 아 그래 우리가 이 낯선 동네에 왔지만은 이렇게 반겨주시는구나. 그럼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힘들지만은 지금은 너무너무 기쁘고요. 또 이제 때론 또 제가 마음이 아픈 거는 이렇게 제가 유세장에 와보면은 준석이가 목이 터져라고 말을 할 때 엄마도 그만큼 가슴에 정말 뭐라고 얘기할 수 없게 정치가 뭐길래 저렇게 목이 터져라 외치나. 물론 자기 소신이 있겠지만은 솔직히 엄마로서는 이런 유세장에 따라다닐 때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을 두섭게 하고 있는데 <laughs> 예, 저는 오늘 정치인 아들 엄마가 아니라 우리 준석 아들 준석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울컥울컥해서 말이 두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준석이 아까 아빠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을 맡겨주시면 열심히 할 겁니다. 자기 책임을 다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낯간지럽지만 한번 네, 안아주시고 아버지도 한번 안아주십시오. 그냥 내려가십니까? 안아주십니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